월급은 그대로인데 돈 들어가는 곳은 많고 그렇다고 주말에 알바를 하자니 체력이 안 따라주네요. 유튜브 찾아보니 부업으로 할 수 있는 게 있긴 한데 막상 하려고 하면 막막하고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냥 영원으로 쉽게 시작할 수 있는 방법 어디 없을까요?
잘나고 잘난 사람들 사이에서 우리도 잘 먹고 잘 살아보자.
오늘은 힘들이지 않고 영원으로 두둑한 추가 수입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특히 그동안 이것저것 해보려고 했는데 스마트폰이나 피씨 조작이 서툴러서 어려움을 겪으셨던 분들도 이번 영상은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그냥 한글만 알면 됩니다. 사실 이 정보는 이미 한 달 전에 올렸어요. 하지만 너무 초기에 정보를 알려드리니까 안 믿으시더라고요. 너가 이걸로 돈 벌었다는 증거 가지고 와. 돈 버는 법을 너만 알면 되지 왜 알려줌? 또 이상한 걸로 사기치려 하네? 개인정보 빼먹는 거 아님? 그래서 오늘은 실제 이걸로 돈을 벌었던 증거까지 솔직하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이렇게 댓글이 달릴 거예요. 평범한 사람들은 그렇게 돈 못 벌어요. 그래서 오늘은 흙회장의 실제 수익뿐만 아니라 한 달 전에 올린 영상을 보고 실제 시도했던 다른 회장님들의 수익까지 공개하겠습니다. 흙회장보다 몇 배는 더 많이 버신 분도 있습니다. 흙회장 유튜브 채널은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함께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흙회장 유튜브 영상을 통해 실제 돈을 벌었던 회장님들의 사례와 노하우 영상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빨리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정보를 알자마자 유튜브에 업로드하는 것뿐인데 믿지 않으셔서 아쉽지만 뭐 그래도 실행한 사람들은 이미 여러 번 수익을 받으셨고 댓글로 이메일로 고맙다는 이야기를 해주셔서 참 뿌듯합니다. 오늘의 목차입니다. 첫째, 얼룩소로 돈 버는 법. 둘째, 수익 인증과 노하우. 셋째, 출금 방법. 넷째, 수익 정산 기준. 첫째, 얼룩소로 돈 버는 법. 오늘은 집에서 누구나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글을 쓰고 현금을 받을 수 있는 얼룩소 프로젝트입니다. 얼룩소는 동물 얼룩소가 아니라 얼룩 소사이어티의 앞글자를 따서 부르는 말입니다. 어플은 없고 휴대폰이나 컴퓨터로 홈페이지로 접속해야 합니다. 접속 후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그 후 글쓰기 버튼을 누르고 글을 쓰면 됩니다. 돈을 받기 위한 최소 조건은 오십 자입니다. 대략 한 문장에서 두 문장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토픽이 있습니다. 토픽에 해당하는 글을 적어도 좋고 만약 내가 글을 쓰고 싶은 주제에 대한 토픽이 없다면 새로운 토픽 제안을 눌러 작성하면 됩니다. 흙회장은 새로운 토픽 제안에 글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 실제로 흙회장이 적었던 주제는 악플에 대한 유튜버의 생각, 악플을 고소하면 어떻게 될까요? 세뱃돈을 어디에 쓰세요? 유튜브가 대선에 미치는 영향 등등으로 글을 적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생각을 글로 적으면 됩니다. 토픽 탭을 누르면 다른 사람이 쓴 글도 볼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전문적이거나 잘 다듬어진 글이 아니어도 됩니다. 실제 토픽 탭에서 다른 분들의 글들을 확인해 보시면 일기장처럼 자신의 이야기나 평소에 하는 생각들을 편하게 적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코로나에 대한 글, 가난에 대한 글, 사랑에 대한 글, 결혼에 대한 글, 대선에 대한 글, 오늘 있었던 일 등등 다양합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글 쓸 주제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다른 사람이 쓴 글에 댓글을 달아주셔도 됩니다. 이 역시도 오십 자 이상만 쓰면 됩니다. 혹은 기사, 유튜브 영상, 본 글 등을 공유하고 이에 대한 느낀 점을 적어도 됩니다. 이때는 글쓰기 버튼을 누르고 링크 아이콘을 클릭한 후에 인용할 자료에 링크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내용으로 요약 표시를 클릭하면 카드 형태 이미지로 본문에 삽입됩니다. 이후 자신의 생각을 덧붙이면 됩니다. 실제로 이렇게 흙회장 영상을 인용하여 글을 써주신 분도 계십니다. 둘째, 수익 인증과 노하우. 그럼 도대체 얼룩소로 얼마의 수익을 벌었는지 궁금하시죠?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얼룩소를 통해 얼룩소 권미애 회장님은 일월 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 이십삼만 이천칠십오 원을 벌었습니다. 사실 얼룩소 프로젝트는 작년에 파일럿으로 한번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 역시 영상으로 정보를 공유해드렸는데 얼룩소 권미애 회장님은 그때부터 시작하였고 그때는 총 구십일만 이천사백 원의 수익을 얻으셨습니다. 얼룩소 권미애 회장님에게 비결을 여쭈었습니다. 비결이 뭔가요?
처음 시작은 부수입 창출이 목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점점 사람들의 관심과 격려를 받으며 스스로를 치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저는 얼룩소를 치유소라고 부릅니다. 얼룩소 활동으로 많은 걸 깨달았고 격려와 응원 덕분에 브런치에 도전하여 글 쓰는 작가 타이틀도 얻었습니다. 저는 진심으로 글과 댓글로 소통을 했고 그 결과 만족스러운 수익이 따라왔습니다.
머니마이너 회장님은 이만 이천칠백일 원을 얻으셨습니다. 머니마이너 회장님은 평소에 관심 있었던 돈에 대한 생각이나 부업으로 돈 버는 경험이 있을 때 업로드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라는 생각이 들 때 미루지 않고 바로 실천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도 할 수 있겠는데?
흙회장은 일월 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 칠천팔백사십칠 원을, 일월 삼십일일부터 이월 십삼일까지는 사만 구천이백팔십삼 원을 벌었습니다. 칠천팔백사십칠 원을 벌었을 때 썼던 글은 딱 한 개였습니다. 소요된 시간은 십 분 정도였습니다. 생각보다 큰 금액이라 이후에는 좀 더 적극적으로 얼룩소 활동을 했습니다. 흙회장도 일기장처럼 하고 싶은 말이 있을 때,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 궁금할 때 즐기면서 얼룩소 활동을 했더니 만족하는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장점이지만 돈만 보고 얼룩소 활동을 하면 스트레스가 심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랑 재미나게 수다 떤다고 생각하고 활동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룩소로 돈을 버신 또 다른 회장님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노하우 알려주세요. 우리 같이 잘 먹고 잘 살아봐요. 셋째, 출금 방법. 얼룩소 수익은 이 주에 한 번씩 정산이 되고 이메일로 알림이 옵니다. 그 후 홈페이지에 접속해 출금 신청을 누르면 됩니다. 계좌번호 등 간단한 개인정보 입력을 하면 끝. 십 일 이내에 출금이 됩니다. 돈 벌려고 얼룩소 왔다가 힐링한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평소에 하지 못했던 말들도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으니 속도 시원합니다. 얼룩소는 서로를 존중하는 문화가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평소에 하던 생각을 여러 사람들과 나눈다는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쓰면 쉽게.
넷째, 수익 정산 기준. 댓글 몇 개를 달면 얼마다, 글 몇 개를 쓰면 얼마다 이렇게 밝혀져 있지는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제공한 기여도와 운영 방침, 준수를 원칙으로 보상액을 선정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욕설, 혐오, 차별, 인신공격 등이 담긴 콘텐츠는 보상을 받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별한 사람들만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 생각을 깨고 나오지 않으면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회장님들은 이미 얼룩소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수익이 만족스럽지 않거나 재미가 없어서 그만두신 분도 있을 거예요. 자책할 필요 없습니다. 흙회장은 마라탕을 진짜 싫어합니다. 마라탕이 그렇게 맛있다고 해서 한번 먹어봤는데 음, 물에 씻어서 야채만 건져 먹었어요. 음식도 먹어봐야 어떤 게 내게 맞는 음식인지 아는 것처럼 부업도 여러 개를 시도해봐야 내게 맞는 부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왜 나는 돈이 안 벌릴까 하고 속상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책하지 않아도 됩니다. 앞으로 여러분에게 맞는 부업을 찾을 수 있도록 다양한 돈 버는 법 영상, 고급 정보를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끝! 잘나고 잘난 사람들 사이에서 우리도 잘 먹고 잘 살아봐요.